이 모델은 슈어파이어 핸드건 라이트 X400입니다. 이 모델은 LED 후레쉬로서 170루멘 밝기가 2시간 이상 유지가 가능하고요. 그 레이저 포인트가 달려있으며 이 레이저 포인트는 0점 조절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일단 사용 배터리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래에 잠금 장치가 있고요. 레이저 포인트 이쪽을 눌러주시면 뚜껑이 열립니다. 여기에 ECR123A 리튬이온 배터리가 2개가 들어가고요. 전극 잘 확인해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꾹 눌러주면 잠깁니다. 그리고 뒤에 스위치가 2개가 있고요. 이쪽을 눌러주셔도 이쪽을 눌러주셔도 똑같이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계속 불이 연속 점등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돌려주셔도 되고 이렇게 돌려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레이저 포인트인데요. 이 스위치를 이 아래 스위치 요거를 이렇게 조절이 되도록 되어 있는데 이 가운데다 이렇게 놓으시면 레이저 포인터와 후레쉬가 같이 들어오도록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위로 올려주시면 후레쉬만 작동을 하고요. 그리고 위로 올려주시면 꺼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불이 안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번엔 아래쪽으로 한 칸 내려주시면 레이저 포인터만 작동이 되고요. 그리고 한 칸 더 내려주시면 마찬가지로 off가 됩니다. 그래서 같이 사용을 하실 때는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LED 후레쉬에서 170루멘 밝기가 나오고요. 핸드건 라이트로 나왔기 때문에 웨폰 라이트로 이제 가격이 좀 비싼 게 흠이지만 일단 슈어파이어인 만큼 성능은 정말 확실한 제품이네요. 이 모델은 슈어파이어 핸드건 라이트 X400 모델이었습니다. 이 모델 사용하시면서 레이저 포인터를 사용하실 때 꼭 주의하실 점은 5W급 레이저 포인터이기 때문에 절대 5mW급 레이저 포인터이기 때문에 절대 사람 눈을 비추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